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 하겠습니다. 자, 63번 나가죠. 자, 63번 소방시설법 문제죠. 자, 소방기술심의위원회에 관한 설명인데 옳은 거를 갖다 찾아내는 거, 옳은 거. 그래서 여러분이 소방기술심의위원회 요 구성을 보면은 중앙위원회는 위원장을 포함을 해서 60명 이내에 위원으로 구성이 돼야 하고, 지방위원회는 위원장을 포함을 해서 5명 이상 9명 이하의 위원으로 구성되죠. 자, 중앙위원회의 회의는 6명 이상 12명 이하의 위원으로 구성이 된다는 거. 자, 위원회 임명 위촉이 있는데, 요 위원회 요 자격은 소방기술사나 아니면 석사 이상 소방시설관리사, 그 다음에 소방 관련 업무 5년 이상 종사한 사람, 그 다음에 연구에 5년 이상 종사한 사람, 그 다음에 위촉위원회 요 임기는 2년으로 하되 1년에 한해서 연임할 수가 있는 거죠. 이 내용을 여러분 여러 번 읽어보시고 문제를 풀어야 돼요. 1번에 중앙위원회는 성별을 고려해서 위원장을 포함한 21명이 아니고 60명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이 되는 거죠. 자, 위촉위원회 임기는 3년이 아니고 기본 2년이죠. 3번에 지방위원회 의원은 위촉위원회 요 임기는 2년으로 하되 연임할 수 없다가 아니고 1회에 한해서 연임할 수 있다죠. 지방위원회는 위원장을 포함해서 5명 이상 9명 이하의 위원으로 구성한다. 해서 이 4번이 맞는 그 답이 되는 거죠. 다음 64번 가죠. 자, 64번은 화재 예방법이죠. 소방안전관리 보조자를 두어야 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인데 해당하지 않는 거죠. 이건 금방 나와요. 치료 감호시설. 자, 치료 감호시설은 24시간 사람이 상주를 하죠. 그래서 이게 바로 금방 답이라는 걸 여러분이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소방안전관리자를 두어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 요 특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 50층 이상 지하층을 제외해요. 항상 이 아파트는 지하층을 제외해서 층수를 계산하죠. 그래서 50층 이상. 그 다음에 층고는 일반적으로 4m를 기준으로 해요. 그래서 50층이면 높이로 하면 곱하기 4m 하면 200m죠. 요거는 특급 해당되고, 또 일반 건축물은 30층 이상, 요건 일반 건축물은 지하층을 항상 포함한다는 거.
그 다음에 요 층고가 4m니까 30층이면 높이가 120m가 되죠. 단 아파트는 제외죠. 또 연면적 10만 제곱미터 이상, 요거 아파트는 제외. 요게 바로 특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 그 다음에 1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은 아파트죠. 아파트 30층 이상인데 지하층은 제외, 높이는 120m 이상, 연면적 1만 5천 제곱 이상, 층수가 11층 이상, 아파트는 제외, 가연성 가스 1000톤 이상, 요게 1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 그 다음에 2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은 옥내나 스프링이나 간이까지 들어가요. 그 다음에 물 분무 등 설치된 요 특정 소방 대상물. 그 다음에 가스시설이죠. 가연성 가스 100톤 이상 1000톤 미만. 지하구, 공동주택, 보물이나 국보로 지정된 목조 건축물. 요건 2급. 나머지 이제 3급인데, 요 3급은 자동화재 탐지설비 이상이에요. 즉 자탐설비만 설치된 대상. 요거는 3급에 해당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소방안전관리 보조자를 둬야 되는 대상은 아파트일 경우는 300세대 이상인 아파트만 해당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한 명인데 300세대마다 한 명 이상을 추가로 선임해야 되죠. 즉 599세대 있죠. 여기까지는 한 명. 자, 600세대일 경우 300세대마다 한 명. 그러니까 여기는 두 명이 돼야 되겠죠. 이런 기본적인 개념만 갖고 있으면 돼요. 300세대 이상인 아파트만 해당이 되는데 300세대마다 한 명 이상. 자, 아파트를 제외한 연면적 1만 5천 제곱 이상이죠. 자, 1만 5천 제곱 이상, 이게 1급에 해당이 되죠. 기본적으로 한 명인데 1만 5천 제곱미터마다 한 명 이상 추가. 그러니까 3만이 되면은 한 명을 또 추가해야 되는 거죠. 자, 공동주택 중에서 기숙사 무조건 해당. 그 다음에 요 의료시설, 노유자시설, 수련시설, 숙박시설인데 관계인이 24시간 상주할 경우에는 제외. 기본적으로 한 명이죠. 다음 65번 가죠. 자, 65번 화재 예방법에 관한 그 문제죠. 자, 특별관리 기본계획의 수립 시행에 관한 설명인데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쓰는 거죠.
자, 소방청장은 소방안전관리 특별관리 기본계획을 몇 년마다 수립하느냐? 이건 5년마다 수립을 하는 거죠. 그러면 소방계획을 수립해서 시도지사한테 통보를 하죠. 그럼 이 시도지사는 시행 결과를 계획 시행 다음 연도 1월 31일까지 소방청장에게 또 통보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맞는 답은 5하고 1월 31일. 그래서 이 3번이 바로 맞는 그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소방청장은 기본 계획을 5년마다 수립을 해야 되고 또 시도지사한테 통보를 해줘야 되죠. 특별관리 기본계획 포함되는 사항도 여러분 여러 번 읽어보시고요. 시도지사는 시행계획을 수립 시행하고 그 결과를 1월 30일까지 소방청장에게 통보. 다음 66번 가죠. 자, 66번은 화재 예방법인데 1차 위반 행위를 했을 경우 소방청장이 소방시설관리사 자격을 취소해야 하는 경우를 갖다가 물어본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소방시설관리사의 자격 취소 및 정지, 여러분이 소방시설관리사를 응시하기 때문에 이건 아마 민감한 사항이에요. 저도 뭐 관리사지만은 이 내용이 어떻게 개정이 되느냐 여기에 따라서 굉장히 민감해요. 예전에는 뭐 자체 점검을 잘못해가지고 뭐 불성실하거나 뭐 허위로 했을 경우에는 전에는 그 관리사 바로 자격정지가 들어갔는데 지금은 다행히 1차가 이제 경고가 하나 들어갔죠. 좀 다행인데, 요 소방청장은 관리사가 다음 행위를 했을 경우에 자격을 취소를 하거나 1년 이내의 기간을 정해서 자격의 정지를 명할 수 있다. 자격정지 먹으면 어떻게 돼요? 그 직장에서 있을 이유가 없는 거죠. 사장이 고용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실직이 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죠. 자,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시험에 합격한 경우 당연히 이건 자격 취소 맞는 얘기죠.
컨닝을 하거나 뭐 부정으로 시험에 합격할 경우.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소방시설 관리사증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준 경우, 대여한 경우죠. 대여. 당연히 이건 자격 취소. 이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동시에 둘 이상의 업체에 취업했을 경우 자격 취소인데 이것도 거의 이런 경우는 없죠. 결격 사유에 해당이 된 경우 당연히 자격 취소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자격 정지를 명할 수 있는 경우는 뭐 준수사항 지키지 않았을 경우, 점검을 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했을 경우, 성실하게 자체점검을 수행하지 아니한 경우. 여기서는 당연히 자격을 취소를 해야 되는 것은 동시에 둘 이상의 업체에 취업한 경우, 이중 취업이죠. 근데 이중 취업은 될 수가 없어요. 어느 소방시설 관리사 선임이 되면 다른 회사는 당연히 선임이 안 되는 거죠. 자, 67번 가죠. 자, 수수료나 요 교육비의 반환에 관한 설명인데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거. 자, 시험 시행일, 교육 실시일 며칠 전까지 취소할 경우에는 교육비의 요 전부를 갖다가 환불받을 수 있느냐? 요건 20일이죠. 그 다음에 교육비의 100분의 50을 환불받을 수 있는 경우는 교육 실시일 요건 10일 전까지. 그래서 20, 10에서 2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자, 요거는 수수료나 교육비를 과오할 경우 과오납한 금액 전부 받을 수 있는 거고 당연한 거고요. 시험 시행기관 또는 교육기관의 귀책 사유로 시험에 응시하지 못할 경우는 당연히 전부 반환해줘야 되겠죠. 그다음에 직계 가족의 사망, 본인의 사고나 질병, 격리가 필요한 감염병, 그다음에 뭐 기후 상황, 즉 다 천재지변이죠. 이럴 경우에는 전부를 갖다 환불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교육 신청기간 이내에 접수를 철회했을 경우 당연히 전부, 교육 실시일 20일 전까지 취소했을 경우 전부, 10일 전까지 하면은 100분의 50. 별개 시험에 다 나오죠. 이거는 뭐 떨어뜨리려고 시험을 내는 것 같아요. 저런 문제는. 다음 68번 가죠. 소방시설법인데 벌칙에 관한 사항인데 옳지 않은 것 찾는 거죠. 자, 관리업 등록하지 않고 영업을 한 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예, 맞는 얘기죠. 관리업 등록 않고 영업을 한 자는 3년 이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자, 합격 표시하지 아니한 소방용품 판매 진열. 이것도 마찬가지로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또 관리업의 등록증이나 등록수첩을 대여한 사람 1년 이하의 징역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맞죠. 그래서 화재 안전조사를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 방해, 기피한 자, 이게 500만 원이 아니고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이죠. 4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되는 거, 조치명령 위반자, 등록하지 않고 영업한 자, 그 다음에 요 형식승인이나 제품검사, 형상승의 임의 변경, 부정한 방법으로 전문기관 지정받은 자. 다음 69번 가죠. 자, 69번부터는 이제 위험물법이죠. 대략 한 세 문제 정도 나오는데요. 자, 위험물의 성질과 품명인데 바르게 연결된 거를 찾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위험물 1류부터 6류까지 구분이 되죠. 자, 각 위험물의 특성을 보면 1류 위험물, 이건 산화성, 고체죠. 2류는 가연성 고체, 3류는 자연 발화성, 황린이죠. 및 대부분 금수성이에요. 4류는 석유류 계통이기 때문에 인화성 액체죠. 인화성 액체. 자, 5류는 자기 반응성 물질. 자, 6류는 요건 산화성, 1류하고 똑같은데 요건 산화성, 요건 액체죠. 자, 그럼 여기 과염소산 염류는 요건 1류 위험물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1류 위험물을 보면은 아염소산 염류, 염소산 염류, 과염소산 염류, 무기과산화물, 브롬산 염류, 질산 염류, 요드산 염류, 과망간산 염류, 중크롬산 염류죠. 그래서 요 과염소산 염류는 1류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아염과에서 요 과염소산 염류, 그래서 요거는 산화성 고체. 예, 1번이 바로 맞는 거 답이 되는 거죠. 자, 특수인화물은 사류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사류는 인화성 액체예요. 자연발화성 및 금수성 물질이 아니고 인화성 액체가 돼야 되겠죠. 자, 요 아조화합물. 자, 아조화합물은 오류죠. 그래서 오류는 유기과산화물하고 질산 에스테르류, 그 다음에 히드록실 아민, 그 다음에 히드록실 아민 염류, 그 다음에 니트로화합물, 니트로소화합물, 여기 아조화합물이 들어가죠. 아조. 그 다음에 디아조화합물, 히드라진 유도체. 그래서 여기 아조화합물이 오류오염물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 오류오염물, 이거는 인화성 액체가 아니고 자기 반응성 물질이죠. 또 여기 과산화수소가 나오는데 육류오염물이죠. 자, 육류오염물은 과염소산, 그 다음에 과산화수소, 그 다음에 요 질산, 그 다음에 할로겐간 화합물이죠. 그래서 여기 지금 과산화수소, 이건 육류오염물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요 과산화수소는 육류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건 인화성, 인화성이 아니고 산화성이죠. 이건 산화성, 예, 액체죠, 액체. 그래서 1번이 바로 답인데, 여러분 1류에서 6류까지 그 유별, 그 특성 꼭 암기하시고 각 그 류에 속하는 품명 있죠? 그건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꼭 암기하셔야 돼요. 다음 70번 가죠. 자, 위험물 안전관리법인데 100m 이내의 거리에 있는 다수의 저장소는 동일인이 설치했을 경우에는 1인의 안전관리자가 중복해서 선임할 수 있는데 없는 거를 찾는 거죠. 자, 한 사람이 안전관리자를 중복해서 선임할 수 있는 장소인데요. 자, 옥내 저장소는 10개 이하. 그 다음에 여기 옥외 탱크 저장소, 탱크. 옥외 탱크 저장소는 30개 이하. 자, 옥내 저장소는 무조건 해당. 지하 탱크 저장소도 무조건 해당. 간이 탱크 저장소도 무조건 해당이죠. 그 다음에 여기 옥외 저장소죠. 이건 옥외 저장소. 이건 10개 이하. 그 다음에 암반 탱크, 이거 저장소 10개 이하인데, 여러분 요거 옥외 탱크 저장소만 30개예요.
그래서 10개의 그 옥내 저장소는 10개 이하에 해당되니까 한 사람이 할 수가 있는 거고, 여기 5개 저장소 있죠? 자, 5개 저장소는 몇 개예요? 10개죠. 요게 30개가 아니고 10개죠. 그래서 요 2번이 틀린 답이 되는 거죠. 암반 탱크 10개, 5개 탱크 저장소 30개. 71번 마찬가지로 위험물법이죠. 자, 이 위험물법은 굉장히 벌칙이 강해요. 우리 소방관계 법령보다. 그래서 위험물을 유출, 방출, 확산시켜서 위험을 발생시킨 자에 대한 벌칙이죠. 자, 여러분 위험물법 벌칙 보면은요, 위험물을 유출하거나 방출, 확산시켜서 위험을 갖다가 발생시킨 자는 1년 이상 10년 이하예요. 굉장히 중죄죠, 중죄. 또 여기 위험물을 유출, 방출, 확산시켜서 사람을 상해, 다치게 했을 경우에는 3년 이상 무기징역이에요. 무조건 이거는 재판관도 할 수 없어요. 최소 형량이 3년 이상이라는 거죠. 무기까지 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위험물을 유출, 방출시켜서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했을 때는 최소 5년 이상 무조건 판사가 낮춰줄 수가 없어요. 최소 5년 이상 무기까지 내릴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고 판사가 아, 이 사람 불쌍하다고 그래서 뭐 3년을 할 수 있냐? 못한다는 거죠. 이건 아예 법에 나와 있어요. 5년 이상. 굉장히 위험물법은 무서워요. 자, 그러면 71번에 위험을 갖다가 그냥 단지 발생만 시켰어도 요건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1번이 바로 맞는 답이 되는 거죠. 다음 72번 다중이용업소법이죠. 그래서 다중이용업소법 보면은 소방청장이 작성하는 안전관리 기본계획의 수립 지침에 포함시켜야 하는 내용 중에서 재난을 발생을 줄이기 위한 중장기 대책으로 명시된 사항을 찾아내라는 거죠. 자, 화재 등 재난 발생 경감 대책에는 원인 조사하고 분석, 전달 관리 체계 구축, 예방에 관한 홍보. 자, 중장기 대책에는 안전시설 등의 관리하고 유지계획, 관련 기준에 요 정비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재난 발생을 줄이기 위한 중장기 대책이니까 요 안전시설 등의 관리 및 유지계획이죠. 그래서 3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안전관리 기본계획 수립 지침 여러 번 여러분이 읽어보셔야 되죠. 다음은 73번 가죠. 자, 다중이용업소법이죠. 자, 여기 보시면 가운데가 이렇게 고시원 가면 제일 많아요. 고시원 점검 가면은 여러분이 많이 보시는데, 지금 여기에 양쪽에 각 실이죠. 뭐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다 교실, 고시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실이 돼 있죠. 자, 이게 기본적으로 이 거리가 얼마 이상이에요? 내부 피난 통로의 폭은 120cm 이상이죠. 자, 그런데 양옆에 구획된 실이 있는 영업장으로서 출입문이 열리는 방향이 피난 방향일 경우, 여기에 문이 다 있죠. 이 문이 이 바깥으로, 이 안에서 바깥으로 열리는 문일 경우, 뭐 어느 하나만 바깥으로 열려도 마찬가지예요. 이 문이 바깥으로 열리는 경우, 요 최소 폭이 120cm가 아니고 이때는 150cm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는 이 출입문이 열리는 방향이 피난 통로 방향일 경우에는 영업장 내부 피난 통로의 폭은 150cm 이상이 돼야 되죠. 그래서 맞는 답은 요 4번이 되는 거죠. 74번 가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다중이용업소법이죠. 자, 소방안전 교육에 필요한 교육 인력 및 시설 장비 기준인데 옳은 거를 갖다 찾는 거죠. 자, 소방 관련 기관에서 5년 이상의 실무 경력, 그다음에 3년의 강의 경력이 있는 자는 강사의 자격을 충족한다 했는데, 이게 소방 관련 기관에서 10년 이상의 실무 경력이죠. 3년 이상의 경력이 아니고 5년 이상의 강의 경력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1번은 틀렸고요. 그 다음에 소방의 이상의 소방공무원은 강사 자격의 요건을 충족한다. 소방관들이 소방법을 <laughs> 만들기 때문에 좀 굉장히 낮춘 거죠. 소방이면은 저 무궁화 그 하나 있죠. 소방서가 하면 이제 팀장이라고 하는데 이런 사람 이상이면 강사 자격 요건을 충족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2번이 맞는 답이에요. 그 다음에 사무실은 50제곱이 아니고 60제곱미터 이상. 그다음에 실습실, 체업실, 뭐 강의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100제곱미터 이상. 그래서 2번이 바로 맞는 답이죠. 그래서 여러분 요 다중이용업소법 교육 인력 및 시설 장비 기준은 여러 번 여러분이 읽어보셔야 되죠. 다음 75번 가죠. 자, 75번은 소방청장, 소방본부장, 소방서장, 청본서죠. 화재 위험 평가를 할 수 있는 지역이나 요 건축물을 찾아내라는 거죠. 자, 몇 제곱미터 지역 안에 다중이용업소 40개. 이게 3000이 아니고 2000제곱미터 지역 안에, 자, 이게 2000제곱미터 지역 안에 다중이용업소가 50개 이상 밀집되어 있을 경우에는 화재 위험평가를 청장, 본부장, 서장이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10층 건축물이 아니고 5층 이상인 건축물로서 다중이용업소가 5개가 아니고 10개 이상 있을 경우에는 화재 위험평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하나의 건축물에 다중이용업소로 사용되는 영업장 바닥 면적 합계가 1000제곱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자, 어떤 건축물이 있어요. 여기 쭉 있으면 이 중에 다중이용업소로 사용되는 바닥 면적 합계가 1000제곱미터 이상이면 화재 위험평가 실시할 수가 있는 거죠. 3번이 바로 맞는 답이에요. 자, 4번은 다중이용업소로 사용되는 영업장 바닥면적 합계가 500이 아니고 1000제곱미터 이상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75번은 맞는 답이 3번, 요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다중이용업소에 대한 화재 위험 평가 대상 있죠. 이건 여러 번 여러분이 읽어보셔야 돼요. 이거는 2차 실기시험에 점검 실무 행정에서도 이제 나올 수 있는 문제죠. 그다음에 여기 등급 있죠? D등급하고 E등급 해당될 경우에는 조치를 명할 수가 있는 거죠.
화재 위험 유발 지수 있죠. A급에서 E급까지 평가 점수하고 위험 수준, 이런 건 여러분이 암기를 좀 해 놓으셔야 돼요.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